와하! 안녕하세요. 와니하이TV의 와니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이번 영상은요, 황금열쇠 560개를 오픈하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요. 먼저 하나씩 오픈하는 것을 280개, 그리고 모두 열기를 통해서 280개를 한 번에 오픈을 할 거고요. 과연 어떤 게 확률이 좀 더 높은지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가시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어떤 게 많이 나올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일단 논스톱으로 출발! 첫 번째. 안 나왔죠? 분명히 내 손은 금손이기 때문에 저는 280개를 손으로 깠을 때 제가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갑니다. 나와라. 나와야 돼. 아니, 토모의 고젠 이런 거 말고. 자, 한 번 더. 지식에서는 필요가 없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나올 때가 됐죠. 떠라. 아니, 샤르카 이런 거 말고 나와라. 아니, 나 진짜 영웅은 나에게 1도 필요가 없다고. 전설. 제가 진짜 원하는 거는 딱 하나 있어요. 지금 여기서 잘 나왔으면 하는 거. 제가 유일하게 지금 각성 못한 프리드리, 이 빨간 수염 요놈이 나와야 돼요, 여러분. 요놈이 많이 나오기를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갑니다. 마저 까겠습니다. 약간 스피드 있게 오! 나이스. 이거지. 칼을 조각상 5개, 선덕 2개. 요거지. 보이십니까? 칼을 조각상 5개? 나이스. 흐름이 있어. 흐름 탔어. 이제 나올 거야. 빡! 아니 씨, 랜슬롯 말고 필요 없. 어우, 나이스. 마르텔. 아, 근데 조금 아쉽네요. 마르텔 2. 야, 프리드. 오! 흐름 탔어요, 여러분. 이거죠? 바로 이겁니다. 윤리 5개. 나이스. 보이시죠? 프리 3개. 역시 축손. 오, 마르텔 진짜 개잘 나오는데요, 여러분? 혹시 마르텔 필요하신 분 있어요? 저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지금 마르텔 미쳤어요. 임의가속도 이거는 치고 싶지만 너무 많은 걸 세야 되기 때문에 가속은 좀 뺄게요. 그냥 조각상만 가겠습니다.
나이스! 조조! 보이십니까? 조조 나왔어요. 조조. 보이시죠? 완제. 조조 1. 나오기 시작했어요. 흐름 탔어. 흐름 타버렸어. 흐름 타버렸어. 이게 바로 흐름. 한 번 더. 안 나오네. 한 번 더. 아, 흐름 타기 시작했어. 윤리 플러스 2개. 클라스 보이십니까? 아우, 깜짝이야, 이씨. 아니, 그니까 파란색은 나올 필요가 없다고. 나이스. 일단 윤리 또 나왔어요. 장난 아니죠, 지금. 흐름 탔어요. 오, 일별도 하나. 나이스. 500번이란, 아니, 얘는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얘는 진짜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얘 어떻게 안 나오게 할 수 없는 방법 없나? 보자. 오, 프리. 그렇지. 난 프리가 나와야 돼. 갑니다. 맞아. 오, 카를 잘 나오고 있죠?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니, 얘 뭐지? 얘 왜 나 따라다니지? 왜 자꾸 나올까요? 토모의 고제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아, 갑니다. 오, 엘시드 3개. 좋아요. 아니, 나 스트레스 받네. 뭐지? 신과 악마조차 그 솜씨를 두려웠다고 해요. 근데 왜 파란색이야? 아, 오, 카를 마르체요. 좋아요. 아직 머지 않았어. 오, 1, 오! 똥손이라뇨, 여러분. 저 똥손 아닙니다. 저 똥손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이거 나오는 거, 이거 지금 조각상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지금 이미 완제가 얘는 한번 나오고도 남았죠. 카를이 완제가. 아니, 샤오나 진짜 양 적당히 나오라니까. 뭔데 너 도대체. 그만 나와도 돼, 토모에야. 또 조조? 조조 완전 좋죠. 율리우스, 율리우스. 오! 이거는 완제 하나 나온 거나 다름이 없죠, 지금 이거는. 보이십니까? 축손입니다. 이건 완제 하나 나온 거나 다름이 없어요, 이거는. 클레오파트라, 나이스. 가자. 가자. 오, 클레오파트라, 또 클레오파트라. 여러분, 이거 거의 축손이죠, 지금. 근데 완제는 좀 안 뜨긴 안 뜨는데, 완제는 조금 안 뜨는데, 이번에 뜰 것 같은데, 한 번만 좀 떠줘라. 아니, 씨. 하, 나 진짜. 얘 뭐지?
얘 뭘까요? 어머, 나 진짜 울고 싶어. 그만 좀 나오지. 조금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오, 메흐메트! 나이스. 메흐메트 완제가 조금 안 나오긴 해도 그래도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축손입니다. 충분히 이 정도면 축손이에요. 축손입니다. 축손 맞니? 카를. 오랜만에 카를 나왔고, 완제가 그럼 한 번쯤, 어우, 엘시드 보이죠 지금 여러분? 한 5번에 한 번씩 완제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완제가 280개를 까는 동안 6개가 나왔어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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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별 34개에 조조 2개. 굉장히 지금 잘 나오고 있죠 여러분. 뭐가 나오냐? 조조가 또 나왔네. 오! 이거 이 정도면 저는 축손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는 축손이지 여러분. 좀 이따가 통계 한번 내보시자고요. 이거 완전 축손입니다 이 정도면. 나와라. 아니 씨, 너 말고 나와라 하면 꼭 왜 네가 나오냐. 적당히 하자니까. 혹시 토모에 고젠 키우실 분 지금 맡기시면 됩니다. 이거 키우실 분 저한테 지금 맡기시면 제가 무조건 각성시켜드려요. 그만하고 여기서 마지막, 자 이제 280개를 깠고요. 그러면은 일단 확인해 봅시다. 카를 마르텔 총 조각 개수 16개네요. 카를 마르텔은 16개, 율리우스 28개, 프리는 12개, 메은은 16개, 선덕은 21개, 클레오는 15개, 엘시드는 10개, 조조는 13개, 조각으로만 보는 거예요 지금. 미스는 8개. 자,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한 개씩 까는 게 많이 나올 것이다, 아니면 한 번에 까는 게 많이 나올 것이다. 궁금하죠? 280개를 다 열었을 때 과연 이 개수보다 많이 나올 것인가? 과연 토모의 고제는 얼마나 나올 것인가? <laughs> 가자 가자! 오, 뭐야? 왜 렉이 생겨? 오, 뭐야, 깜짝이야. 일단 확인할게요. 3별 하나, 2별 2개, 1별 49개. 토모의 고제는 14개나 나왔어요. 미쳤어요 진짜로. 얘는 도대체 뭐하는 애죠? 파란색 중에서도 제일 많이 나왔어. 자, 조각상으로 갈 거예요 이제. 칼을 15개, 엘시드 20개, 클레 16개, 메흐메트 6개, 선덕 16개, 미스 10개. 이렇게만 봤을 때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지금. 오히려 LC 10개를 이 메흐메트 여기서 이제 충족을 시켰고, 여기는 3별이 잘 나왔고 여기는 2별이 좀 하나를 더 나왔는데 거의 비슷해요 지금. 여기까지 봤을 때는, 단순하게 봤을 때는 조금 비슷한데, 이제 갑니다. 조조 15개, 프리 10개, 윤리 22개, 조조 2개, LCD 2개, 미스 2개. 자, 580개를 깐 결과는 이렇습니다. 한 개씩 깠을 때가 3별이 더 잘 나왔고요. 1별은 모두 열기, 2별은 뭐 거의 복불복인 것 같고요. 조각상은 카를은 비슷하고 윤리는 오히려 한 개씩 오픈한 게 더 많이 나왔고, 메흐메트도 뭐 프리도 뭐 비슷합니다. 6개 차이. 여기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로 한번 해볼까요? 한 개씩 깠을 때 플러스 1, 플러스 6, 플러스 2. 지금 한 개씩 깠을 때가 더 많이 나왔어요. 플러스 10. 한 개씩 까야겠네. 플러스 5. 아, 여러분 마이너스 1. 여러분 한 개씩 까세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 오히려 미스는 여기서 마이너스 1. 여기는 플러스 1. 여기도 플러스 1. LCD 완제는 마이너스 1. 한 개씩 깠을 때의 느낌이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건 뭐 상쇄시키고 이것도 상쇄시킨다고 했을 때 완제 조각상 한 개가 더 나온 느낌이에요, 오히려. 그렇죠? 여러분? 이거는 완제는 어차피 6개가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지만 580개를 오픈해본 결과는 다들 보셨다시피 하나씩 까는 게 좀 더 저한테는 확률이 높게 나왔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와니하이TV의 와니였습니다. 빠잉!